수지맞은 우리 112화가 방영되었습니다. 이번 회차에서는 진나영의 모함에 넘어간 김마리가 수지를 미워하는 장면이 정말 답답하게 그려졌습니다. 마리가 수지에게 보내는 날선 시선, 그리고 진나영의 교묘한 계략이 점점 더 수지의 위치를 위협하는 상황이죠. 김마리는 진나영의 말을 쉽게 믿고 그 결과로 수지를 적대하게 되는 모습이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113화는 한현성이 진나영에게 고마움을 표하며 시작됩니다. 고마워요, 나영씨. 내 뜻을 따라줘서요. 진나영의 속마음은 달랐지만 한현성은 그녀의 말에 진심으로 감사를 느낍니다. 그녀는 표정 하나 흐트러짐 없이 조용히 미소를 지으며 말을 이어갑니다. 현성 씨, 사실 저 해들에서 일하기로 했어요. 진나영이 해들재단에서 일하겠다는 의도를 밝히자 현성은 당황한 표정으로 반문합니다. 무슨 말이에요? 미국에 가자고 한 거 아니었어요? 당신이 해들재단에서 일한다니? 현성의 목소리에는 혼란과 분노가 들어있습니다. 그 순간 진나영은 순식간에 새로운 이야기를 꾸며내며 거짓말을 덧습니다. 아버님께서 제안하셨어요. 현성 씨도 아시다시피 어머님께서 현성 씨 걱정을 많이 하셔서 재단에서 같이 일하면서 현성 씨를 잘 돌봐주길 바라셨어요. 어머님도 동의하셨고요. 나영의 말에는 계산된 부드러움과 설득력이 담겨 있습니다. 그녀는 능숙하게 현성의 마음을 흔들어 놓으며 자신에게 더 많은 시간을 주길 간청합니다. 제가 미국 가는 건 다시 진지하게 생각해 볼게요. 현성의 인내는 점점 한계에 다다릅니다. 이제 더 이상 참을 수 없다는 듯 현성은 격앙된 목소리로 대꾸합니다. 뭐라고요? 이미 사표까지 낸 마당에 당신까지 재단에 들어오면 난 도대체 여기서 어떻게 일을 할 수 있겠어요? 어머니께 바로 말씀드릴 겁니다. 우리 이혼합시다. 그가 꺼내든 이혼의 카드는 진나영의 예상 밖 반응을 이끌어내지만 그녀는 당황한 기색 없이 마지막 카드인 아이를 꺼내듭니다. 현성 씨, 우리 아이를 생각한다면서요? 그녀의 목소리가 갑자기 부드러워지며 현성의 분노를 가라앉히려는 듯 속삭입니다. 당신은 내 뱃속에 있는 아이의 아빠예요. 우리 아기를 생각해야죠. 나영의 차분한 목소리에 현성의 표정은 서서히 변합니다.
분노로 가득 찼던 그의 얼굴이 곧 복잡한 감정으로 뒤덮입니다. 당신이 원하면 이혼할 수도 있어요. 진나영은 마지막 한 방울의 눈물까지 쥐어짜내며 연기를 이어갑니다. 하지만 우리 아이는 어떻게 할 거예요? 현성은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나영의 말이 그의 마음을 무겁게 누르기 시작합니다. 순간적으로 그는 이혼이라는 단어를 입 밖으로 꺼낸 것에 대한 후회와 혼란에 빠집니다. 현성은 깊은 한숨을 내쉬며 더 이상 대화를 이어갈 수 없다는 듯 문을 닫고 나가버립니다. 나중에 이야기합시다. 당신. 현성의 우유부단함은 상황을 더 꼬이게 만듭니다. 현성은 마리에게 진실을 털어놓을 수 있는 수많은 기회를 잡았음에도 불구하고 항상 말문이 막힙니다. 아침 식사 자리에서 마리와 대화할 수 있었던 절호의 순간조차 그는 스스로의 혼란 속에 빠져버리며 끝내 아무 말도 하지 못합니다. 그의 이런 우유부단한 태도는 결국 더 큰 혼란을 불러일으킬 것이 분명합니다. 마리의 오해와 갈등은 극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진나영의 교묘한 말에 넘어간 마리는 수지에 대한 불신이 깊어지며 이제는 수지를 적대하는 눈빛으로 바라봅니다. 그녀는 수지가 현성과 채우리 모두에게 양다리를 걸쳤다고 오해한 채 차가운 시선으로 수지를 관찰합니다. 처음에는 따뜻했던 가족의 눈빛이 이제는 의심과 경계로 바뀐 것을 느낀 수지는 더욱 괴로워집니다. 수지와 채우리의 대화. 수지는 혼란스러워하며 남편 채우리에게 속마음을 털어놓습니다. 오빠, 나 할 말이 있어. 어머니가 나를 보는 눈빛이 예전과 달라졌어. 처음에는 나를 정말 따뜻하게 대해주셨는데 요즘은 이유는 모르겠지만 계속 째려보는 것 같아. 그녀의 목소리에는 서운함과 혼란이 묻어납니다. 채우리는 어머니가 왜 이렇게 변했는지 이해할 수 없다는 표정으로 대답합니다. 어머니가 너한테 감정이 있다고. 좀 이상하신데 뭔가 너한테 감정이. 이 짧은 대화는 가족 간의 갈등이 점점 깊어지고 있음을 암시합니다. 수지는 자신이 원치 않게 오해의 중심에 서 있다는 사실에 괴로워하고 채우리 또한 그런 그녀를 진심으로 걱정합니다. 진태와 마리의 대화. 한편 진태는 마리와 단둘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부드럽고 다정하게 보이는 이 시간이지만 진태의 속마음은 전혀 다릅니다.
진태는 마리와의 대화에서 의도적으로 부드러운 태도를 유지하지만 그의 속마음은 다급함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넥타이핀을 손에 넣기 위해서는 무슨 일이든 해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이죠. 여보, 현성이 처말인데요. 재단 일 한번 시켜보는 건 어때요? 진태의 목소리에는 가벼운 여유가 흐르지만 그 이면에는 다급함이 숨어 있습니다. 진태의 말을 들은 마리는 잠시 멈칫합니다. 그녀는 이 제안이 의외라는 듯 당황스러운 표정을 짓습니다. 재단 일이요? 그녀의 목소리에는 혼란스러움이 담겨 있습니다. 하지만 진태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재빨리 설득에 나섭니다. 네, 여보. 현성이가 사표를 냈다는 소식 듣고 나도 많이 걱정했어요. 당신도 그렇죠. 현성이 처가 재단에 들어와서 중심을 잘 잡아줬으면 해요. 그의 말은 차분하지만 그 속에는 절박함이 스며들어 있습니다. 마리는 그의 말을 듣고 깊은 생각에 빠집니다. 우유부단한 그녀는 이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고민하며 고개를 천천히 끄덕입니다. 네. 그렇긴 하죠. 현성이도 여기서 자리 잡으려면 그게 좋을 수도 있겠네요. 그녀의 마음은 여전히 혼란스럽지만 진태의 설득에 넘어가고 맙니다. 이 장면에서 마리의 마음은 여전히 혼란스럽습니다. 하지만 진태의 목적은 분명합니다. 그는 넥타이핀을 손에 넣기 위해서라면 어떤 일이든 해야만 합니다. 나영과 손을 잡은 이상 그 부탁을 들어주는 것만이 유일한 선택이죠. 진태는 그 누구보다도 이 게임에서 물러날 수 없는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오늘 방영될 113화를 통해 이 팽팽한 긴장 속에서 어떤 진실이 밝혀질지 함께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스토리가 공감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